태극 하나만 줘봐. 뭐 하는 거야? 이게 이번에 이번 패치로 새로 생긴 협동 에이아이거든요. 근데 이게 내가 해보니까 뉴비들이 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, 근데 카드 보상을 몇 개나 주지? 그거는 또 못 봤거든? 그거는 이따가 까봐야지 알 수 있는 거라서. 이게 암살봇이 몹을 한 열 마리 정도 잡을 때마다 암살을 한 개씩 소환을 해줘요. 그러면은 내가 필요로 할 때 여기 이 합성 버튼을 누르면 이 암살을 한 개씩 날려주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데, 아, 이런 시스템이 협동 연습전 같은 거에 있었으면 좋겠다. 협동도 대전처럼 연습 모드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암살 쏴주는 기계 만들어 놓으면은, 그러면 내 예능 덱 하기는 되게 쉽겠네. 카드를 못 벌겠지만 무슨 덱을 하든지 뭐든지 올칠이 가능할 거 아니야. 어, 개꿀인데 그러면. 근데 그런 기능은 안 만들어 주겠지? 일 단계 클리어. 그리고 상자가 세 개가 떴거든요. 이거 한번 볼게요. 보상이 몇 개나 주는지. 일단 기본적으로 골드 육천육백육십육 골드, 다이아 아홉 개, 전설 영에서 세 개, 뭐 안 나온다는 소리죠. 영이 들어가면은 절대 안 뜹니다. 절대 안 뜨니까 희망 고문 갖지 마시고 일단 까보면 쭉 그냥 카드 상자 백이십 개 주는 거랑 같은 건가? 그냥 세 개 준 건가? 맞지? 이 단계는 여섯 개, 카드 상자를 여섯 개를 주겠다. 그리고 이 단계부터는 전이도 선택이 가능한데 전이를 받아갖고 뭐 하겠냐. 일단 일 단계는 태극으로다가 그냥 깨봤는데 이 단이면은 이제 태달 가도 되겠죠? 이 단계 클리어. 이 단계 클리어 보상이 상자 여섯 개? 여섯 개면은 만 삼천 골드. 달달하다. 달달해. 마지막은 열 개구나. 열 개면은 이만 골드? 아씨, 킹 받는데 이거 치워버려야겠다. 이거 딱 치우면은 위치가 대칭으로 이쁘잖아, 그지? 이십팔 라운드에 벌써 압보 소리가 들린다고? 아, 이거 태달인데도 이렇게 딜이 간당간당해.
아니 이거를 못 깼네. <laughs> 아니 이거를 어이가 없네. 기회도 안 줘. 근데 진짜 세다. 삼 단계 뭐야. 십삼 달 태달로도 이게 그냥은 안 잡혀? 균열 하나 넣었으면 못할 건 아니었는데 너무 어이없게 죽어가지고 아까 그 태양 하나 괜히 분해했잖아 이러면은 미쳤다. 일단 보상은 이렇다는 것만 알아도.